안녕하세요. 유학아이넷 마리아입니다. 이제 곧 구정이네요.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호주 조기유학이 정말 계속적으로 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오래전에는 외국에 자녀와 같이 조기유학을 가는 것은 이제 큰 계획하에 움직이셨다면, 예를 들어서 이제 호주의 자녀를 계속 살게 하거나 그쪽에서 어떤 이제 영주권을 받게 하거나 하는 큰 계획하에 움직였다면, 요즘은 단순히 이제 그 단순한 명제 하나로 움직이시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호주 가서 이제 아무래도 영어라는 게 우리나라가 영어권이 아니다 보니까 영어를 이제 항상 영어에 대한 목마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서 이제 영어를 한 일, 이 년이나 이, 삼 년 정도 영어를 하고 다시 돌아오는 이제 케이스로 많이 진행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또 고려하시는 이유는 이제 전에는 그렇게 특정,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가시진 않았지만 요즘은, 요즘은 한국의 그 영어학원 학비나 뭐 호주의 학교, 공립학교 학비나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그렇다면 외국에서 가서 가성비 있게 짧은 기간에 이제 스펙트하게 공부하고 오겠다. 그게 훨씬 가성비가 좋다는 걸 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기유학을 많이 부모님들이 같이 가시고요. 또 요즘은 전에는 아, 어머님들이 많이 가셨다면 요즘은 아버님들도 휴직을 하시고 또 어머니가 대신 일을 하시고 가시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어, 또 이제 여기가 한국이다 보니까 저는 상담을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영어권 국가로의 선택지가 다양하거든요. 미국도 있고 뭐 영국도 있고 뭐 호주뿐만 아니라 뭐 캐나다 그리고 뭐 뉴질랜드 또한 뭐 아시아권으로 본다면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나 필리핀도 많이 있습니다. 그 왜 호주를 이용하, 이제 선택하시느냐 이제 이유를 물어보면 미국은 가디언 비자가 안 나오고 또 캐나다는 너무 춥고 춥지 않은 곳에서는 너무 한국인들이 많이 이제 비중이 많은 편이고요. 또 영국은 물가가 너무 비싸고 또 뉴질랜드는 싸다고 생각했지만 결코 싸지 않고 또 춥고 또 싱가포르, 필리핀이나 뭐 말레이시아 국제학교는 학교 시설이 우수하지만요. 그만큼 학비가 호주 공립학교의 거의 두 배예요. 두 배니까 어, 갔는데 막상 갔는데 장기적으로 이제 있기에는 조금 가성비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유는 왜냐하면 어, 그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나 필리핀은 영어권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학교 안에선 영어를 하지만 밖에선 또 그렇지가 않은 사회적 환경이 이제 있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저는 조기유학을 가는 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호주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는 거의 오십 퍼센트, 뭐 오십일 퍼센트라고 보면 학교 밖에서, 어, 공부, 이제 학교 밖에서 영어를 듣고 자연스럽게 영어를 이제 배우는 게 또 중요해서 영어권 나라를 택하는 게 맞고, 호주는 또한 좋은 점은 학제가 한국과 비슷해요. 우선 우리나라 삼월에 호주는 유학생에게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일 년에 네 텀의 입학을 허용합니다. 일월은 우리나라 삼월 이일에 해당하는, 어, 첫 시작기입니다. 제일 큰 거는 언제 호주를 가지? 라고 생각하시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그게 어느 나라든 우리 아이는 그 아이들은 어차피 시기가 있잖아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어, 삼 학년 때 아, 우리 아이는 사월에, 사 학년에 갔다가 이 년 하고 돌아오겠다. 시기를 정하셨고, 이제 호주로 결정을 하셨으면 그 다음에 고려되는 대, 대상은 아, 도시는 어디를 택할까? 호주의 인기 있는 도시로는 그 따뜻한 날씨에 브리즈번이나 골드코스트가 있고, 또 대도시인 시드니나 멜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소도시인 애들레이드를 좋아하거든요. 한국 분들이 많이 없으신 편이거든요. 근데 이 도시를 선택하는 기준은 직항이 있냐 없냐. 이제 직항이 있는 데가 브리즈번이랑 시드니가 직항이 있거든요, 현재. 그리고, 어, 또 날씨가 따뜻하냐 춥냐, 그리고 부모님이 전에 워킹홀리데이냐 나 호주 뭐 여행으로 갔을 때 좋았던 도시를 이제 선택을 하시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도시를 선택을 하고 학교를 선택했는데, 우선 저희 나라는 한국은 호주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그 학생들은 그 학비가 무료이기 때문에 내가 어디 사는 거에 따라서 학교가 정해져요. 근데 저희는 뭐 우리는 무료가 아니라서 어느 지역을 뭐 학교를 좋은 인기 있는 가, 데를 가던 아니던 학비를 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선 학비가 얼마냐면, 어, 공립학교 초등 기준으로 초등학생은 연간 천삼백만 원 정도 되고요. 중고등은 천오백만 원 내외로 보시면 되고, 사립학교는 삼천만 원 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뭐 생활비까지 고려하신다면 렌트비가, 어, 달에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아니면 삼백만 원 정도까지 생각하셔야 되고, 여기에 식비와 생활비는 정말 개개인적으로 쓰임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거의 쓰는 수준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한국에서 학원비를 쓰는 게 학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 생활비는 어쨌든 한국에서 쓰거나 호주에서 쓰거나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이제 집세, 렌트비가 추가로 된다고, 든다고 보시면 이제 계산이 좀 빠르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유학생들은 호주 현지들과 다르게 학비를 뭐 내고 가는 것, 내고 가는 거고 무료도 아닌데 가능하면 내가 원하는 학교에 나의 자녀를 보내고 싶잖아요. 그래서 근데 인기 있는 학교가 무엇인가라고 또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기준으로 인기 있는 학교는 보시냐 하면, 저는 이제 자녀의 입장이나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초등학교는 그 동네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또 동네도 중요하고 친구도 중요하거든요. 친구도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비슷하지만 동네가 좋고 그래야 또 좋은, 또 약간 사실 부모님들의 직업도 동네에 따라서 호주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가능하면 학비를 내고 가는 저희 입장, 유학생 입장에서는 빨리 좋은 학교를 선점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중고등학교는 지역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중고등학교, 중고등은 가능하면 이제 대학도 바라보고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중학교 때 뭐 내가 일, 이 년 하고 돌아와서 다시 고등학교를 한국에 가겠다는 학생들이 없기 때문에 대학 랭킹을 보고 학교를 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기 있는 학교의 자리는 사실 올해 칠월까지 자리가 없는 경우도 많고요. 또 시드니나 브리즈번이나 골드코스트나 뭐 멜번도 마찬가지지만 올해 벌써 마감을 된 학교들이 많이 있어요. 이유는 어, 유학생 자리, 유학생도 많이 지원을 하지만 그만큼 현지 학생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자리가 금방 마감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 칠월 학기도 어, 신청이 가능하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계획하신다면 내년 일월을 바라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정말 빨리 학교를 신청, 지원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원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지원한다고 그래서 저희가 뭐 어머님이 빨리 학비를 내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지원하시는 게 중요하고, 제가 일기를 들어보면, 어, 어떤 분들은 그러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다음에 신-, 좀 이따 신청하면 좀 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절대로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또 친척이나 친구들 보면 내가 신청했는데 다음 친구나 친척들이 뭐 며칠 있다가 뭐 한 일, 이 주 있다가 신청하는 경우 같은 학교가 안 되는 경우도 정말 많아서 안타까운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시려면, 음, 계획을 하신다면 미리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유학아이넷은 학교 진행은 무료이므로 학교 지원을 원하시거나 혹은, 어, 어느 지역이 궁금하시거나 하는 조기유학에 대한 것은 언제든지 연락을 어, 주시고 댓글이나 달아주시면 제가 어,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저희가 그 지역별로 어느 학교가 괜찮은지 자리는 어떤지에 대해서 이제 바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